2.
이거 조금 작네요.
사이즈가 좀 되는데. 라인 빨간색 그거네. 그 합사? 그거 무지하게 질기니까 버틸 수 있다. 합사는. 좋아, 좋아.
다 와서 힘들다.
아, 박는다, 박아. 잠깐. 오, 박아. 박혔는데. 아, 못 먹을라. 박았죠? 아, 나온다, 나온다. 테트라 걸렸다. 아, 까비. 박힌 거예요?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우와! 우와!
옆에 조심하세요.
됐어요? 오!
위로 올릴 거예요. 아, 위로 올릴 거라고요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옆으로 날린다니까요. 안 돼, 안 돼.
와, 쌤이다.
빵 좋다.
오! 엄청
빵이 좋습니다요.
땡땡입니다.
잠깐만요. 오케이.
와, 얘는 체구는 조금 딸리는데 빵이 좋네요.
길이가 짧아도 빵이 빵빵한데요, 형님.
예. 아, 길이가 같은데 빵이 좋으니까 힘을 더 쓰네요.
아. <laughs> 역시 빵이야.
아. 와, 막판에 박히는 줄 알았어요.
못 먹을 뻔했네, 진짜.
예. 코앞에 와서 그렇게 박아대네요.
벌써 차원이 달라요.
예.
피딩 나와가지고.
아, 또 생에 또 좋은 영상 두 개 건졌네요. 왔어요?
난 작아요. <laughs> 나 작아요. 놔두세요, 놔두세요. 나는 왜 이렇게 작어? 약간만 뒤로 빼주시길래?
네, 로드 힘새가 안 보여요. 예.
나는 왜 이렇게 작어?
어우!
걸렸다. 아, 저 테트라 깨진 데 틈에 들어갔어요.
아, 아깝습니다.
아, 저 자리 딱 테트라 깨진 데 하나 있거든요.
예. 그래서 사오 가야 돼요, 형님.
지그헤드 2분의 1온스, 그 다음에 SM테크 세덤 3인치 흰색으로 장타로.
모른다. 잡혔잖아.
뭐야?
뭔데?
빨간 애떼가 이렇게 크네. 빨간 애떼 크기 보소. 야, 야. 오우, 원 베어 먹은 거 봐.
야, 그치.
아, 자기는 그 자리에. 야, 그 많은 와중에 또 빨간 애떼 먹는다. 돌려, 카메라. 아, 내 거는 입질하는데 박혀버렸어. 씨. 이쪽에서 찍어야 돼. 안 보인다. 랜딩 될까? 오, 커가지고 랜딩 안 되겠는데.
아홉니다.
예? 황어예요? 아, 황어잖아. 아니, 아닌데, 우럭인데. 우럭인데 뭐. 쟤 조심해요. 부러져. 오케이. 한 번만 들어줄래요? 입 잡고. 오, 사이즈 좋습니다. Good. 야, 샌더 빨간색 불난다. 바람 불면 안 돼. 신문 플레인을 끄면 위에서. <laughs> 낚싯대가 빨려 들어갔는데 후킹이 안 되니 치고 빨려 뛰네. 지배를 신경 플레인을 써야 되나? 이 험한 지배를. 야, 참 골 때리네. 누가 장난치는 것 같아.
뭐가 쿵쿵 계속 때리는데 못 먹는데?
그러니까 웃긴다니까. 잠수부가 땡기는 것 같아. 계속 장난치고.
챔질하면 없어요.
내가 지금 그래서 미치고 있다니까.
챔질을 하는데.
원만 100개 먹는 경우도 있고. 사람 웃음만 절로 나네. 오, 이런 것들이. 아이, 물었다. 야, 이렇게 작으니까 그러지. <laughs> 이런 것들이. 이런 것들에 다.
아, 지금.
응. 이런 것들이 그렇게 예민하게, 아이, 아이, 아이. 이거 벌려주세요.
자, 이거. 자, 차차. 테트라가 멀어가지고 멀리 던집니다. 테트라가 멀어서 쓰레기 치는 보이지요? 딱 형제들이네. 16분의 1을 쓰니까 걸리진 않아 좋은데 바람 불면은 못한다 이거. 야, 지누가 가벼우니까 라인이 터져보네. 어휴, 빠졌다. 드래기 나가. 줄 끊어졌어. 어씨, 사이즈 좋았는데 줄 끊어졌어.
예? 라인 갔어요?
드래기 나가더니 줄 끊어졌어요. 아, 이런. 아, 16분의 1로서 행복이었는데 있나 또. 꽉 조는 드래기 왜 나가라 그랬다. 16분의 1온스가 없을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.
와, 군소다.
군소?
군소다, 군소.
아저씨 군소 잡으셨어요? 나도 어제 군소랑 잡았는데. 군소 좋지. 두 번 돌리기로 해야겠다. swimming jig를 두 번 돌리게. 매듭이 끊어. 어이구, 뭐야. 매듭이 안 보여. 쇼크레이더도 굵은 데다가 두 번 돌려서 한 돌리기로. 이게 더 가볍나? 이거 더 가벼운 것 같다, 이거. 그치? 바람이 분다. 이 낚시 못하겠다. 이 바늘이 아닌 것 같은데, 이거는, 이거 424인데, 422가 아닌데. swimming jig 16분의 1온스, 이건 바늘이 길다. 이렇게 배스하듯이 딱 해서 싹 빼서 숨기죠. 이렇게 숨기고. 아, 바람이 터지면 못한다, 이 낚시.
우리 터지겠는데, 바람. 바람을 이겨낼 수 없겠나? 라인. 맞바람이야, 또 맞바람. 놓쳤어요? 아깝다. 오, 바람이 거칠려나 바람. 아, 작아, 작아. 어! 뭐야, 이거는? 게같이가? 놀래미. 놀래미. 일반 놀래미. 일반 놀래미가 들어왔어요, 다.
그래요?
예, 일반 놀래미요. 아야야야. 또 금어기니 어쩌니 떠들라. 씨, 일반 놀래미인데. 아이고. 가만히 있어. 멈춰진다고. 일반 놀래미는 이렇게 구체예요, 동그랗게. 안으로 움폭한 게 일자가 아니라 구체라고. 아이고, 햇밤.